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박병건의 사이다 법률상담. 여러분, 추석이 다가왔어요. 이- 그런데 친지분들 만나가지고 또 술 한잔 하시면 음주운전 이거 안 짚고 넘어갈 수가 없어요.
음. 음. 네.
자, 그러면 최근에 변호사님이 또 성공 사례도 있으신 그 음주운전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좋은 팁 하나 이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아, 네. 간단하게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혈중 알코올 농도가 과거에 비해 더 강화됐다는 건 알고 계시죠? 영 점 영삼 퍼센트만 이상이 되면 음주 단속이 되십니다.
영상.
자, 그런데 그 위드마크 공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럼 혹시 한 번쯤 들어보셨나요?
위드마크? 전 처음 듣는데요.
네, 위드마크 공식이라는 게 있는데, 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사람이 술을 마셨을 때 이제 혈중 알코올 농도가 상승하는 때가 있고 하강하는 때가 있다.
음.
네, 그걸 전제로 합니다.
아, 네.
그렇죠? 우리가 몸에 이제 알코올이 들어가면 이제 술에 취한다고 하죠.
네.
취하면 이제 농도가 상승하는 거예요. 이제 우리 피 속에 이제 알코올 농도가 진해지는 거죠. 그래서 상승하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이제 깹니다. 우리 술이 깬다고 하죠.
네.
하강하는데 이 상승기까지 시간을 구십 분으로 봅니다. 보통 한 시간 삼십 분.
음, 네.
그 후로는 그러니까 이 처음부터 구십 분까지는 상승하는 구간, 정점에서 여기까지는 이제 하강하는 구간으로 보는데, 자, 우리가 최종 음주 시각으로부터 구십 분 사이에는 상승기이기 때문에, 혈중 알코올 농도 상승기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상승기일 때 혈중 알코올 농도 단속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음, 네. 네.
내가, 그죠?
높게 나오겠죠.
실제 운전을 한 후에 단속을 하게 되죠.
네.
그죠? 그러니까 단속 수치보다 내가 실제 운전 당시에 혈중 알코올 농도는 낮다는 겁니다.
아, 운전하면서 취해가는.
자,
<laughs>
<laughs> 자, 그럴 수도 있죠. 네. 내가 영 점 영이 퍼센트인 상태에서 운전을 했는데 단속돼서 측정하니까 영 점 영삼 퍼센트가 나왔다.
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아하.
내가 운전할 당시에는 단속 수치 이하였죠.
네.
그러면 나는 어떻게 한다요? 음주운전자가 아니다.
그렇죠. 그렇게 되는 거네요.
이런 겁니다. 이 공식을 우리가 위드마크 공식이라고 합니다.
아, 음, 네.
어, 최근에 제가 맡았던 사례 중에 그 공식 적용에 따라서, 음, 실제 운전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는 단속 수치를, 어, 초과하지 않았다 해서 무혐의를 받은 사례가 있는데, 음, 여러분들 단속이 되면 일단 너무 당황하시기 때문에 나 이제 아, 처벌받는구나 라고 단념하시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
네. 음,
하지만 어, 이런 경우에 무조건 단념하지 마시고 어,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서 상담 받아보시고 아까 위드마크 공식에 의해 내가 어, 처벌을 벗어날 수는 있는지 없는지 한번 좀 잘 따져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영 점 영삼 퍼센트에서 영 점 영팔 퍼센트까지는 정지, 그 이상은 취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아까 그 공식을 적용하게 되면 만약에 영 점 영팔일이 나왔다.
네.
그러면 일단 취소 수치죠.
네.
그런데 그 공식을 적용하면 어떻게 되나요? 만약에 시간적인 간격이 존재해서 농도가 내려간다면 어떻게 돼요?
아.
면허 정지 수치가 나오는 겁니다.
어, 네. 그러니까 너무 당황한 나머지 이거를 판단하지 못하고 그냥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거죠.
음. 음. 그렇죠.
네.
무조건, <laughs> 어, 무조건 인정하고 가면 내가 사실 정지 수치임에도 불구하고 취소 수치로 처벌받을 수 있는 거예요.
따져봐야 된다는 거죠. 네. 아, 네. 이거는 진짜 알고 계셔야 되겠네요.
음.
하지만 음주운전은 절대 안 된다는 <laughs> 사실 잊지 마시고 추석 명절에 술을 드셨다면 대리운전을 부르시거나 운전을 하지 않도록 꼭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음주운전 자체를 하지 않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또 이게 명절, 가족들 오랜만에 만나고 또는 명절이 굳이 아니더라도 친구들 만나서 어쩔 수 없이 또 술 마시는 경우 있습니다. 이럴 때 내가 음주운전을 하게 됐다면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 일단 어, 음주운전을 한 점에 대해서는 책임을 물어야 되겠지만 또 거기에서 내가 찾을 수 있는 권리는 어, 반드시 찾도록 법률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